자, 안녕하세요. 달려TV입니다. 오늘 4월 27일 오후에 패치가 됐는데요. 패치 내용을 함께 보시고 또 바뀐 내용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길드보스가 새로 나왔는데요. 길드보스가 나오는 조건이 서버 오픈 기간이 60일이 지났거나 아니면 길드 도전 제4보스, 이 게르간 슈프를 말하는 거죠. 게르간 슈프를 공략이 다 완료된 길드에 한해서는 길드보스 보로스가 이제 오픈이 되는데요. 아마 기다리셨을 거예요. 새로운 보스몹을 좀 공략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소속한 길드도 이제 게르간 슈프를 만약에 공략을 하고 나면 보로스 공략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재 시련이 오픈이 되는데요. 화목토 1은 격투와 초능력으로, 그리고 월수금 1은 무장과 사이언스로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좌측 하단에 일괄 클리어 버튼으로 잠재력 칩을 한 번에 획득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보석으로도 재료 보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보석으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재료를 모아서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이 마스크 일반 조각 3개로 아마이 마스크 영혼 조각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영혼 조각 2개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발동을 시키면 이렇게 보라색 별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보스 도전도 일괄 클리어가 가능한데요. 마찬가지로 좌측 하단에 일괄 클리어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활성화가 되는데 여기서 한 번에 전부 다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정예 던전 또한 원펀치 클리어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왕 도전과 재해 습격 서버 간 파티 지원인데요. 기존 파티를 구성할 시에는 굉장한 시간이 조금 걸렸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많은 파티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파티를 구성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패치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저도 빨리 편집을 끝내고 패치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즐겨봐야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